안녕하세요 여러분. 손태진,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이 시대의 슈퍼스타. 손태진은 이제 단순한 성악가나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방송계, 음악계, 광고계, 심지어 영화계까지 장악하며 한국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가 MBC에서 단 한 시간 만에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충격 그 자체였다. 방송국 관계자들마저도 놀랄 만큼 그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프로그램이 성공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손태진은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서고 있다. 황상무 편집장이 손태진을 두고 방송계의 귀한 구석이라며 극찬을 쏟아낸 이유가 무엇일까? 손태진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성악에서 트로트까지 그야말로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다. 성악가로서 팬텀싱어에서 우승을 거머쥔 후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며 그야말로 트로트 왕자로 떠오른 손태진. 그의 인기는 대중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이는 방송계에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손태진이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은 단 한 시간 만에 MBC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며 방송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방송국 내부에서는 그의 인기를 믿기 어려워하면서도 그 영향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 모든 것은 그의 진정성과 매력 덕분이었다. 방송에서 보여주는 그의 소탈함과 솔직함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노래로 전달하며 대중과 교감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손태진의 진정성은 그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아티스트로 남지 않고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점에서 더욱 빛난다. 그는 무대 위에서나 방송에서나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신뢰감을 주었다. 대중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도 깊이 빠져들었다. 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로 손태진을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요인이었다. 특히 손태진이 MBC 시청률 일 위를 탈환한 그날은 방송계의 역사를 다시 쓴 날로 기록될 것이다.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과 몰입감을 제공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닌 진정성이 묻어나는 감정 전달력이 뛰어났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그저 귀로 듣는 것이 아닌 마음으로 느껴지는 음악이었다. 이는 그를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는 아티스트로 만들어준 요소였다. 손태진은 그저 노래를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성악에서 트로트로, 그리고 이제는 광고와 영화까지 그가 진출하는 모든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다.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매우 넓으며 이를 통해 그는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손태진의 매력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을 만큼 복합적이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 매너로 대중을 사로잡고 그가 가진 진정성과 열정은 시청자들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무기다. 황상무 편집장이 그를 두고 방송계의 귀한 구석이라고 한 이유는 그의 이러한 다재다능함과 진정성에 있었다. 손태진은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는 가수가 아니라 방송 프로그램의 질적 향상에 기여하는 아티스트다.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항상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고 이를 통해 방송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질도 함께 상승했다. 그의 등장만으로 프로그램의 성공이 보장되는 분위기가 형성될 만큼 그의 영향력은 막강하다. 손태진의 인기는 이제 방송계를 넘어 광고계와 영화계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깨끗한 이미지와 신뢰감을 바탕으로 여러 광고 계약을 성사시켰으며 이 중 팔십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은 그의 상업적 가치를 입증하는 중요한 사례로 꼽힌다. 손태진이 등장하는 광고는 높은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이제 영화계에도 도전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의 다재다능한 모습은 영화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미 다양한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풍부한 감정 표현 능력과 무대 장악력은 영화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것이다. 그의 출연이 확정된 영화는 벌써부터 대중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의 등장이 영화계에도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손태진의 가능성은 그야말로 무한대다.
그가 가진 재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대중에게 새로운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손태진의 성공은 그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그의 팬들과 가족들 역시 그의 성공에 큰 기쁨을 느끼고 있다. 그의 팬들은 손태진이 출연하는 방송마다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그가 대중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 팬들은 손태진이 나오면 무조건 본방사수 라며 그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또한 그의 부모님 역시 아들의 성공에 대해 큰 자부심을 드러냈다. 손태진의 어머니는 태진이가 어릴 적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이 컸다. 지금의 성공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덕분이다라며 그의 성장을 응원했다. 손태진의 아버지 역시 아들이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기쁘다고 밝혔다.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과 사랑은 손태진의 성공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이었다. 손태진은 이제 한국 대중문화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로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궁무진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다. 손태진은 성악가로서 탄탄한 음악적 기본기를 바탕으로 대중음악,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시켰다. 그는 성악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대중을 사로잡았고, 그를 통해 시청자들은 새로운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감상하는 음악이 아닌 감정을 전달하는 매개체로 작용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음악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서 시청자들에게 삶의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매개체로 작용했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음악적 재능이 MBC 시청률 일 위를 이끈 가장 큰 요인이었다. 손태진의 등장 이후 방송계에서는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이 곧 성공을 보장하는 프로그램으로 여겨질 만큼 그의 영향력이 막강했다. 황상무 편집장은 손태진을 두고 방송계의 귀한 구석이라며 그의 다양한 장르 소화 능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를 높이 평가했다. 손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시청자들과 소통하고 프로그램 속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큰 호감을 주었고 그의 방송 프로그램 출연은 곧 성공의 보증수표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손태진의 인기는 방송계에만 머물지 않고 광고계와 영화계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깨끗한 이미지와 신뢰감을 바탕으로 다양한 광고 계약을 성사시켰고, 이는 그의 대중적 인기를 그대로 반영한 결과였다. 특히 손태진이 체결한 약 팔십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은 그의 상업적 가치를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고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